좋아요.
천장 보는 덕. 어? 양액 투입. 오! 오!
지금 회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육류에 있어서 제가 좀 특화가 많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종류를 생산해내고 할 수 있는
넓어요. 넓다 보니까 병충해가 잘 잡히지도 않고요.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저는 그냥 농약 방제를 하고 있어요. 농약 방제를 하고 한 이틀에서 3일이면은 농약이 다 소진되지만 그래도 이제 로컬 나가는 거는 하루 하루.
김민기.
감사합니다.
김민기.
우리의 응원을 위한 농협과 한농대 이정민 협업 아이디어에 대해서 발표를 3부의 발표를 맡게 된 최수성 김민기라고 합니다.
먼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은 농사를 혼자 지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.
혼자, 네, 맞습니다. 농사 자체는 혼자 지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농사를 해서 생산한 판매물을 판매하기까지는 혼자 할 수 없죠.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
5분? 과연 그럴까? 몇 분일 것 같아?
MSG.
네?
귀찮은 사람.
<laughs>
자, 잠깐만 집중 한 번만 해주세요. 이거 허리가 아니고 왼쪽 다리 길고. 왼쪽 다리, 안쪽 다리. 그렇죠. 레그 하게. 그렇죠. 저렇게 해서 엉덩이가 선이 들어가요. 그럼 바깥쪽 뽑기랑 안쪽 뽑기가 연결이 된 상태에서 어깨 뒤로 천천히. 하시면 반동 천천히 원운동 하셔도 돼요. 칭찬! 너무 좋아요. 진임 어깨 뒤로 아래 힙, 힙.
앉아서 흔들지 마. 야, 말은 1인데 너는 0.5의 스피드야. 지금 더 기다려. 허벅지 주먹 들고 왼쪽 손가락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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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 밀지 마. 가슴 열고. 그렇지, 기다려. Good. 왜 밀어 언니야? 또 왜? 어깨 힘 빼고 리듬 조금 더 살려보자. 그렇지. 자, good. 이거 여기 교관님한테 말씀드려서 학교로 가져가. 다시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이거 가져와. 가져와. 지민 천천히 손가락 움직이면서. 그렇지.
아유, 질투났죠? 좋다. 어연 10년차 직원입니다.
너 줄었어.
<laughs> 어연 펜션에서 근무하신 지 10년 정도 되신 김민기 학생.
어이, 뭐야?
살려.
응?
평화로운 강원도 횡성, 오늘도 김민기 씨는 밭을 둘러본다. 밭에서 갖다 낸 옥수수를 친구들에게 맛보여줄 생각에 아주 신난 표정이다.
건 없어? 어.
민기 씨가 다정하게 옥수수를 건네니 반가이 받아주는 한별 씨 우애가 좋아 보인다.
저기 할머니 계시던데?
어.
어우, 실습 어게인 아니에요, 이 정도면? 주얼리 토마토 어게인.
끔찍한 소리 하지 마. 그건 어게인이 될 수 없어.
맞죠, 주얼리 토마토.
어. 그건 어게인이 될 수 없어. 그 끔찍한.
나 되게 재밌게 했는데, 실습.
좋은데? <laughs> 쫄려? 쫄려?
아, 몰라서 무서워요. 몰라서.
무서워? <laughs> 은빈이 겁나 신났어.
아니야?
자는 거니? 쳐다봐 줄 수 있을까? 어, 쳐다본다. 반가워. 눈 감고 있는데. 밤비의 실태. 확인. <laughs> 살짝 걸렸네. <laughs>
멀리서 왔는가 배. 맞지? 자, 여 산청약재 가득 넣은 백숙입니다.
보양식이네 그려. 오늘 기운이 펄펄 나겠네. 사실 여기 두릅이며 취나물도 전부 보약 아닌가. 마, 줄이 이렇게 길어서 언제 진료를 볼 수 있겠나?
줄 없는.
말만한 사람은 다 한다는 산청 병이 아닙니까?
<laughs> 왜 웃는 거야? 완전 젖었어. 젖었어. 슥. 안 나와요.
아니, 웃겨서. 이렇게 하고.
그러니까요. 좋아요? 네. 좋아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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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짜요? 왜지? 세종.